네, 감자 크로켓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크로켓이라는 단어보다는 고로케라는 말이 좀 익숙하신 분도 많을 거예요. 지금 저는 고기나 햄 대신 이 어묵을 준비했는데, 어묵을 넣고 애들 어릴 때 제가 크로켓을 많이 만들어 줬었어요. 문득 애들 어릴 때 생각이 나서 했던 그 방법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감자는 지금 3개 이렇게 깎아놨고요. 당근 한 3분의 1, 요거는 양파 반 개고요. 어묵은 사각 어묵 지금 3장 준비했거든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감자를 삶아놨습니다. 근데 얘를 좀 빨리 하려고 압력솥에다가 얘를 삶았더니 약간 탔어요. 근데 야채랑 섞어서 어차피 튀길 거니까 타도 상관은 없고요. 여기에 이제 소금 간을 조금 하시고 후추를 좀 넣어줄게요. 그리고 얘를 뜨거울 때 이런 주걱으로 으깨주세요. 네, 뜨거운 감자를 다 으깨놨고요. 아까 준비했던 그 재료들을 사이즈는 다 비슷한 사이즈로 이렇게 다져졌어요. 요거를 여기다 그냥 넣고 섞으시면 돼요. 다 넣으세요. 양파, 당근. 어차피 다 튀겨질 거라서 이 감자가 지금 뜨거울 때 야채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요렇게 다진 어묵도 넣겠습니다. 요거를 섞어주시면 되는데, 지금 감자에는 약간 간을 했잖아요. 근데 야채가 또 들어갔기 때문에 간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섞으시고. 근데 고로케는 이제 후추가 많이 들어가도 더 맛이 있더라고요, 저는. 그러니까 후추도 충분히 넣으시고 소금으로 내 입에 맞는 간을 해 놓으시면 일단 준비가 다 된 겁니다. 그러면 얘를 이제 뭉쳐서 모양을 만들면 되는데, 모양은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. 요 정도 이렇게 해 놓으셔도 되고, 그리고 튀겼을 때 모양이 제각각이면 또 먹는 재미가 있으니까 꼭 똑같은 모양으로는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감자 크로켓 지금 튀길 준비가 다 됐어요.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
창의력이 없어가지고 그 모양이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거의 다 이렇게 남은 거는 동그랗게 만들어 놨고요. 얘를 여기 밀가루를 묻히고 계란물에 빠뜨린 다음에 이 빵가루에 굴려서 이제 튀기기만 하면 돼요. 지금 식용유를 좀 가열하고 있습니다. 좀 단단하게 눌러주셔야 돼요. 이거를 밀가루를 살짝 입혀요. 너무 두껍게 입히실 필요는 없습니다. 계란에 담가줍니다. 계란 한 술 입히고 이제 빵가루를 묻히면 되는데요. 지금 기름이 달궈진 상태예요. 이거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 빵가루를 좀 넣어보고 바로 이렇게 튀겨지면 달궈진 거거든요. 빵가루를 묻힐 때는 이렇게 좀 꼭꼭 눌러서 얘가 좀 달라붙도록 해줘야 돼요. 많이 묻혀도 맛이 있으니까요. 기름이 충분히 달궈진 것 같습니다. 일단 튀겨볼게요. 이게 빵가루 때문에 금방 타니까요. 불 조절 진짜 잘 하셔야 돼요. 빨리빨리 넣고 빨리빨리 뒤집고. 지금 재료는 당근하고 양파 빼고는 다 익은 재료잖아요. 그러니까는 막 안에까지 다 튀길 정도로 그렇게 오래 튀기진 않으셔도 돼요. 양파나 당근은 날로도 먹는 거니까요. 이렇게 튀기면 무조건 불 조절이에요. 불 조절 진짜 잘하셔야 돼요. 새까맣게 타는 거는 순간입니다. 네, 지금 약간 이제 노릇노릇한 색깔이 나오죠? 이 정도 튀겨지면은 지금 된 거예요. 그럼 체에 얘를 이제 건져내고 기름기를 좀 쫙 빼면 되겠습니다. 더 노릇노릇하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서 건져 볼게요. 세모, 동그라미. 네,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감자 고로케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달콩이네 다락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